쭉쭉빵빵 다육이 엄마입니다. 여기 사과농사 짓는 2년 전에 여기 예천에 다육이 아니 박물관 왔다가 여기 생태공원 있어요. 그 뭐 곤충 박물관이 있어요. 그거 보러 왔다가 여기 지나가는 길에 다육이 바이솔 종류 노지에서 이 바이솔 종류 아이들 여기 사과죠? 엄청 사과가 엄청 튼실하네, 이 집 사과가. 여기가 저기 주치마을 있는데요. 주치마을이 아니라 주치마을 우회가 주치마을 우회 마을인데 사과농사 지으시고 여기 아주머니가 다육이를 엄청 좋아해요. <gasps> 세상에 바이솔 종류를 그렇게 많이 키우셔가지고 2년 전인가 여기서 좀 많이 얻어갔어요. 제가 얻어갔는데 얻어가고 그냥 뭐 답례를 안 하고 그러고 2년 만에 왔는데 더 많이 다육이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여기 허락은 아저씨가, 아주머니 안 계시고 아저씨가 계시네. 아저씨가 찍으시라고. 여기도 다육이에요. 이런 아이들도. 아, 햇빛이 쨍해가지고 보이시려나 모르겠어요. 얘 이름이 장염인가? 아, 좌우지간 다육이는 분명하거든요. 분홍꽃 아이가 굉장히 많이 번졌어요. 아주 무리 지어서 군락을 이루고, 무리 지어 군락을 이루고 얘네들이 지금 굉장히 많고요. 여기 바이솔 종류 보이시죠? 우리 담장 위에다가 얘네들이 자기네들이 이렇게 번지면서 자기네들이 이렇게 자란 거예요. 여기 다육이죠? 물 드는 거 보세요. 물 드는 거. 여기 위에서부터 물 드네. 이렇게 이런 아이들 있죠? 거미바이솔. 사방에 이렇게 번져 있어요. 여기도 있고 저기 호랑이 바이솔인가? 호랑이 바이솔인가? 이런 아이들도 무진장이 많아요. 물 들어가고 여기도 많이 보이시죠? 바이솔 종류가. 이 바이솔 종류가 봄, 가을 성장형이에요. 얘네들이 겨울에도, 얘는 꽃 폈어. 얘네들이 겨울에도 밖에서 노지에서 이렇게 월동을 하죠. 겨울에 밖에서 월동을 하지만 얘 분홍 라인, 얘도 다육이에요. 월동은 하지만 겨울 여름은 성장은 하지 않아요. 봄, 가을 성장형이에요. 이렇게 샌베르 비분속의 바위솔 종류를 제가, 얘네들은 겨울에 월동 밖에서 노지에서 월동하는 아이들이에요. 여기 보세요. 완전히 새둥지 마냥 이렇게 그늘이 져가지고 이렇게 커요. 이렇게 2년 전에 조금 얻어가가지고 바위솔 종류 2년 전에 얻어가서 집에서 좀 키우긴 했는데, 집에서는 그렇게 아파트를 햇볕도 좋아야 되고 통풍이 좋아야 돼요. 얘네들이요. 바위솔 종류 애들이. 얘네들 보세요. 굉장히 잎 가해가 분홍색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들지요. 여기 보세요. 얘는 더 진하죠. 제가 한번 볼게요. 얘 유독 더 이쁘죠. 이 색감이. 이렇게 제가 잡으니까 그냥 툭 끊어져. 좀 물렀어. 이렇게 죽어가는 애들이 얘네들은 좌우간 다육이는 이뻐지면 자세히 잘 보셔야 돼요. 유독 다른 애보다 이쁘다 싶으면 물을 못 먹어서 더 이뻐지는 거거든요. 물을 흡수를 못해서. 그러니까 죽어가는 아이들이 더 이뻐요. 다육이들은. 그러니까 더 유난히 이쁘다 싶으면 잘 봐야지. 그리고 보고서 다시 뿌리를 다시 내려준다든가 뭐 하시면 돼요. 여기 요네들도 군락을 이뤘어. 군락을. 안 보이시려나. 여기도 아주머니가 계시면 좀 달라고 하면 주시는데 아저씨가 계셔. 여기도 바위솔 종류. 예, 꽃 피었어. 꽃. 꽃 피면 어미 몸은 죽는데 이 바위솔 종류는 얘 와송 같기도 하고 그런데 꽃이며 꽃대며 꽃이며 씨며 다 약으로 쓰인다 그러더라고요. 와송이. 여기도 그렇고요. 쭉 다 바위솔이에요. 여기가. 여기 바위솔. 여기 바위솔. 아우, 장관이에요. 장관. 언제 여기 생태공원 곤충박물관 예천에 두치마을 쪽 오시면 여기도 한번 지나가는 길이면 한번 들려볼 만도 해요. 물이 굉장히 잘 들었죠. 이렇게 보여드려야지 그림자가 안 생기나? 물 좀 보세요. 이 소나무 밑에서 또 바위솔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이런 아이들. 예, 얘가 은하 바위솔인가? 얘도 바위솔이죠. 꽃대 올렸네. 잘 번지는 아이들. 노지에서 얘네들이 잘 크죠. 이렇게 바람이 좋으니까 바람이 이렇게 불어주잖아. 바람 불고 햇볕 좋고, 춘추형이에요. 바위솔 종류 아이들은 춘추형. 얘는 용발톱이에요. 용발톱. 저기 아유 또 하워시아 속의 용발톱 보이시나? 이렇게 하면은 용발톱 밖에서 요 아이는 꽃 피었어요. 루비 진주 목걸이, 루비. 요 루비 색깔이잖아요. 그래서 루비 목걸이라 그러죠. 루비 목걸이, 루비 necklace. 꽃 피었어요. 노란 꽃 피었죠. 이렇게 늘어지면서 햇볕 잘 보는 데다 놓으니까 이렇게 색감이 그리 살았네요. 색감이. 아, 이렇게 전체적인 풍경도 자연도 한번 보시고, 여기 요 안에 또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고 계세요. 이렇게 햇볕 보라, 햇볕 뭐 잘 보이게. 청성미, 청성미. 벌써 볼끝에 연지 곤지 찍었네요. 벌그적적하니. 프리티, 프리티 물 잔뜩 흘러내리죠. 흘러내리게 프리티. 얘네들은 추위에 굉장히 강하죠. 제가 영하 3도의 날씨에도 얘 내놓고 제가 겨울에 이 소인재예요. 그림자가 자꾸 져서 제 그림자가 <laughs> 소인재 스투키 아주 굉장히 퉁퉁해. 햇볕을 많이 보니까 얘네들이 굉장히 퉁퉁해지더라고요. 햇볕 보니까 밖에서. 용월, 홍용월이에요. 홍용월. 9mm. 이런 아이들도 가을에 꽃처럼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9mm. 이렇게 나무처럼 멀리서 보면 나무 같아요. 이렇게 미니 고사원 같아요. 얘는. 얘 수연. 수연. 수연이 이 아이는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아유, 지금 영상이 예쁘게 나올라나. 잘 그늘지고 햇볕이 쨍해서 안 보이시고 뭐. 아유. 얘 사이파로 돼 있네요. 요런 아이들도 햇볕을 많이 보면은 돌기도 많이 나오지만 그 하얀색 선이 점 같은 게 더 선명해져요. 예, 12직원이에요. 하워시아 속의 12직원. 굉장히 자구를 이렇게 마디게 자라면서 자구를 많이 내요. 재밌어요. 삥 둘러서 자구 이렇게 식구들을 많이 내니까 알바. 알바. 예, 앵성 같은데요. 앵성? 이렇게 이 아이도 있고요. 물들어가지고 용어 애심, 애심 볼 끝에 잎 끝에 연지 붉은 점 찍었어요. 애성 아니 애심, 애심 용어 홍용어 홍용어 하고 나고 스투키 옆에다가 알바를 이렇게 심었네요. 예, 여기도 염자인데 염자 종류도 많아가지고 얘는 황금색으로 변하는 애가 아니고 이렇게 잎 끝에 이렇게 붉은 라인을 그리네요. 붉은 라인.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또 이제 이렇게 잎장이 노래지네요. 여기도 보세요. 보여드릴게요. 홍대야금 같아. 아, 이름이 얼른 무슨 붓다템플이에요. 붓다템플인데 이렇게 보세요. 요 위에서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맨 위에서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여기 보세요. 자구가. 아우, 자구가 이렇게 꽃 다발처럼 나왔어요. 그쵸? 아, 이래서 뭐가 이쁘나 했더니 이런 또 재미로 또 키우시는 분들은 키우시나 봐요. 붓다템플. 붓다템플. 아, 멋있네. 꽃대가 올라오려고 여기서 그러나? 얘는 저 우주목이에요. 우주목. 우주목. 우주목 토분에서 키우네요. 토분에서. 요 아이도 물 잘 들었네요. 이 아이도 붉은 붓다템플. 이렇게 작은 아이. 요런 아이들 저기 탑을 쌓듯이 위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네, 밑에가 물이 마르기 전에 줘야 돼요. 물 의외로 좋아해요. 얘 환엽홍사라 그래야 되나? 환엽홍사? 환엽홍사. 요 아이들도 오래되면 요 잎가에 이렇게 선이 있지만 여기도 돌기가 또 생겨요. 돌기가. 얘는 석연화예요. 석연화도 이렇게 성장하면서 모습이 이렇게 여러 색깔을 내요. 분홍도 냈다 노랗게 해졌다가 아주 성장하는 모습 지켜보면 신비스러워요. 색감 좀 보세요. 오베사. 오베사도 이렇게 삥 둘러 자구를 냈는데 일부러 이렇게 선인장 종류들도 자구가 안 나오면 이 생장점 있는 이 꼭지 여기 위에 부분을 드릴 같은 걸로 파괴시켜 가지고 자구를 만들어내더라고요. 생장점을 죽여가지고. 얘는 웅둥자예요. 아니, 월동자예요. 월동자. 입을 오그리고 있죠. 아까 12지금 보여드렸는데 얘는 하월시아 속에 월동자. 빨갛게 물들었죠. 이게 햇볕 보면 이렇게 물도 들고요. 또 이제 이렇게 파란 걸 보시려면 그늘에 두시면 돼요. 얘도 로라인가? 로라 같은데? 잎이 굉장히 튼실하네. 여기 사과 농사 지으면서 짬짬이 다육이들 이렇게 많이 다육이가 늘었어요. 예전에 이렇게까지 많지 않으셨는데. 여기 보세요. 여기도 있어. 여기. 아우, 물드니까 이런 색이 되네. 얘가 우리 집 블루 무슨 블루. 아유. 얘도 바이솔 종류죠. 얘 가격이 얘가 바이솔 종류 중에서도 비쌀걸요. 이렇게 뒤에가 잎이 굉장히 도톰한 아이예요. 이쁘죠? 아유, 얘도 꽃피면 선장은 꽃핀다고 꽃피는 애들 보죠. 얘는 이제 미파 서해파는 이렇게 노도황파 뭐 그런 아이들이에요. 꽃대 물었어요. 얘도 햇볕 많이 보면 이렇게 돌기 같은 것도 더 커지고 색이 선명해져요. 금망성이 아니고, 금망성이 아니고 어소금 같은 비슷한 아이인데 이름이 천황성, 천금왕, 금왕성? 그런 아이예요. 여기 잎이 햇볕 보면 진해지고 색감이 진해지고 무늬도 나와요. 무늬가 햇볕 못 보면은 이 무늬가 없어져요. 색도 없어지고 시퍼런 둥이로 무늬 없는 애인 줄 알아요. 여기 보세요. 잎 끝에 뭐 자라고사 그런 애들 종류인가? 얘는 에오니엄 속에 에오니엄 썬버스트 색감 좀 보세요. 색감 화려하죠. 곱죠. 부드러운 햇볕에 이렇게 오래도록 놔두면 얘네들이 곱게 물든대요. 싸납게 물드는 게 아니고 곱게. 오베사도 꽃 피려고 여기 뭐가 올라오네요. 저 위에 올라오죠. 용월. 축전이에요. 축전. 꽃대 물었어. 꽃대 물었어. 벽여연이죠. 벽여연. 얘도 물 굉장히 좋아하는데, 예, 얘는 멀로. 아유, 멀로가 이렇게 무슨 멀로인지, 얘는 당선, 능선 뭐 그런 애들 같은데 리틀잼이에요. 리틀잼. 꽃처럼 가을에 이뻐지는 붉게 물드는 꽃처럼 물드는 아이. 물 많이 들었네. 이게 지금 한 10시 정도, 아침 10시 정도 됐는데, 저 이렇게 여기는 그늘진 데고 여기 밖에는 여기 지금 해인데 여기 그늘진 곳에서 키우시네요. 근데도 이렇게 물들었어요. 익스펙트리아 철화도 있고요. 노도황파, 미파 그런 애들이 선이 햇볕 보면 선이 하얀 선이 더 짙어져요. 얘도 보세요.
석연화 고운 거 보세요. 잎 좀 보세요. 이 오묘한 색이 신비로운 색 좀 보세요. 아우, 여기 얘는 놓칠 수가 없어요. 국민다육이잖아요. 국민다육이가 이렇게 대품으로도 키울 수가 있고요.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 보면은 크는 모습이 클 때마다 이제 매년 색감들이 이렇게 달라져요. 이렇게 아우, 잎도 통통하니 얘도 뿌리가 굉장히 좋은 아이 같아요. 색감 좀 보세요. 신비스럽죠? 이쁘죠? 곱죠? 2,000원짜리 아이들이 이렇게 곱게 라울이에요. 시설성. 이렇게 분홍으로 물들죠. 햇볕을 내놓으면 그렇게 솜 같은 걸 이렇게 내더라고요. 이게 청솔이 아니고, 홍영월이 아니고 이름이 두 글자인데. 밑에도 여기도 보여드릴게요. 예, 옥연이에요, 옥연. 이게 겨울 되면 빨개져요. 벌써 이렇게 물들지요. 오래된 아이 같아. 오래된 아이들이 물이 빨리 들고 더 예쁘게 물이 진하게 들죠. 옥연. 겨울 되면 이게 빨개져요. 빨간 옥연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화려해요. 빨개져가지고 예쁘죠, 옥연. 아우, 요런 아이도 있고요. 리토스는 아닌데 리토스랑 비슷한 아이인데 얘 세 글자인데 얼른 생각이 안 나는데 얘는 자업투사가 아니고 이 리토스랑 다른 아이들이에요. 얘는 자주색이죠. 같은 아이인데 색깔만 달라요. 아니, 우리 집에 있는 아이인데 <laughs> 이 생각이 안 나. 얘 크리스마스 같아. 크리스마스 같아. 아미산 뺑 둘러 자구를 많이 내요. 아미산. 얘는 특이복잡이에요. 특이복잡. 얘는 모양이 참 재밌게 이쁘죠. 귀엽죠. 모양이. 이렇게 짧게 키우셨네. 어려서부터 짧게 물 좀 줄여서 키우면 이렇게 잎 짧게 마디게 짝짝하게 커요. 근데 이렇게 또 크게 키우시는 분들은 엄청 나무처럼 크게 크더라고요. 목대도 엄청 주먹만 해요. 얘네들 선이 햇볕 보면 하얀 선이 더 선명해져요. 얘는 저기 에케베리아 속인데 이렇게 털을 무슨 털 달린 무슨 장미 가시도 있어. 가시. 연봉이 아니, 연봉이네요. 연봉이 아니지. 아우, 두 글자인데 또 이름이 얼른 생각이 안 나네. 보세요.
여기 얘가 홍옥, 홍옥, 홍옥. 아니 청옥, 청옥, 청옥. 아, 이제 생각나네. 여기 보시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여기도 미니, 미니. 흑법사. 지금 얼굴 굉장히 많이 커지더라고요. 흑법사 종류. 얘 불야성 같아요. 불야성, 알로에가의 불야성. 전자파 이런데 차단 효과도 있고, 뭐 얘는 시트리나. 얘는 시트리나인데 굉장히 공중뿌리가 하나도 없어요. 굉장히 튼실하게 크네요. 잘 안 보이시죠? 굉장히 튼실하게 커요. 공중뿌리가 하나도 없어요. 이 색감이 굉장히 이뻐요. 여름에도 이런 색깔인데 이쁘더라고요. 근데 안에서 이렇게 생장점 있는 데서 파란색이 나오네. 여기도 있고요. 제가 안 보일까봐. 얘 리틀잼이에요. 리틀잼. 리틀잼이 맞나? 레티지아, 레티지아. 안 보이죠? 왜 이렇게 그림자가 지지? 레티지아, 레티지아. 얘도 꽃처럼 가을에 이뻐지는 애예요. 빨개지는 애. 햇볕에 쨍하게 내놓으면 빨개져요. 아, 새빨개져요. 꽃처럼 예뻐지는 애 가을에. 얘는 파필라리스예요. 잎이 굉장히 도톰해요. 굉장히 도톰하고 잎가에 라인 그리죠. 붉은 라인. 햇볕 많이 보니까. 얘도 이런 아이도 있고요. 얘는 창 종류의 철화예요. 창조 사치철화 같기도 하고, 얘는 그리니가 아니고 이 햇볕 보니까 이 안에 라인이 하얀 선이 있어요. 네, 그리니가 천대전성이에요. 우리 집엔 햇볕을 못 봐서 그런가 저 하얀 라인이 없는데 얘는 홍대야금 같아요. 이 잎장 좀 보세요. 잎장이 층층이 아주 두툼하죠. 아이고, 아우, 튼실하네. 여기 아직 쏙복이 있으면 더 멋지. <gasps> 대품네, 대품. 어찌겠네. 아메치스. 이 아메치스인데요. 여기 밖에서 노지에서 커서 그런가 잎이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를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잎이 굉장히 튼실해요. 두툼해요. 얼굴이 이렇게 커요. 얼굴이. 이 잎장 하나가 남자 엄지손가락보다 더 커. 네, 손가락 선인장. 손가락 선인장. 아, 죄송해요. 그늘이 져서 잘 안 보이실지 모르겠네. 찍은다고 찍었는데.
아, 정지가 안 돼서 다 멋진 모습 저기 생태박물관, 곤충박물관 그 외경 경치 좀 찍어서 올리려고 그랬더니 정지가 안 돼서 제가 여기서 마쳐야 되겠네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